따라라란딴 딴딴따다. 어서 들어와요. 뭐긴 뭐야, V앱이지. 지금 애국가와 은하 이야기로 굉장히 핫한데, 네, 애국가 제가 예전에 데뷔 완전 초에 애국가를 한번 부른 적이 있어요. 있는데 그때 또 경험을 토대로 오늘도 최선을 다해서 최대한 열심히 불렀습니다. 맞아요. 오늘 은하 천지 선배님에 이어서 내일은 저와 아이즈의 지후군 하트 시그널 노래가 나옵니다. 이게 지금 하트 시그널 노래가 티저가 3개가 나왔는데 다 그 한 구절밖에 안 나오더라고요. 그 후렴구 한 소절밖에 안 나와가지고 아주 버디들이 굉장히 궁금해하실 것 같긴 해요. 이거 티저 대사 오글거린다고요? 네, 사실 저도 조금 움찔했습니다. 보면서. 근데 또 이렇게 용기 내서 고백하는 모습이 되게 아름다웠잖아요. 학생과 아기들의. 그리고 또 이 채플, 이 릴레이 V앱이 또 하게 되는 계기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1000일 기념이잖아요. 1000일. 여러분 정말 정말 고마워요. 앞으로 1000일을 또 다른 시작으로 삼고 여러 가지 예쁜 추억들 만들어 봅시다. 오늘도 빠지지 않는 저 이제 이거 꼭 할 거예요. Before, after 다르죠? 또 막 옛날에 이런 것도 유행하던데 저와 어울리는 컨셉은 아닌 것 같아요. 저는 이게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약간 갸륵하게. 네. 염색? 갑자기 염색 얘기로 넘어갔네. 저 염색? 저는 주변에서는 흑발이 잘 어울린다고는 하는데 또 언젠가 바꾸긴 해야 되는데 무슨 색 이렇게 어울릴까요? 난 정색. 장난이야. 멍멍이? 멍멍이 같아요, 제가? 저 학교 다닐 때 강아지상, 고양이상 이런 거 막 친구들끼리 막 얘기하잖아요. 제가 유일하게 그 두 개가 다 있는 얼굴이었습니다. 그래서 친구들이 너는 개고양이상이라고. 내일 나올 하트 시그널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. 너랑 나랑 우리 둘이 만날래. 벽 안 들려줄 거지롱. 꿈는 어, 따잖아. 끝! 이제 안 알려줄 거야. 안녕.